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주택 리포터 김유정입니다. 저는 오늘 광주 프리미엄 아파트 선운 2지구 예다음을 만나보러 나와 있는데요. 완벽한 생활 편의시설부터 미래 가치까지 다양한 프리미엄 가치들을 기다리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선운 2지구 예다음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합리적인 분양가뿐만 아니라 어등산과 황룡강 등 집에서 누릴 수 있는 에코 힐링 환경, 그리고 탁월한 쾌속 교통 호재까지 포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들을수록 더욱더 궁금한 선운 2지구 예다음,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선운 2지구 예다음 소개해 주실 담당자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운 2지구 예다음 분양 담당자 여지연 영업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선운 2지구 예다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 장점이 궁금하실 텐데요.
네.
이 영무건설에서 선운 2지구를 사업지로 선정할 때 입지적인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저희 당 사업지가 속한 선운 2지구는 새롭게 조성되는 공공택지지구로서 약 3천여 명의 가구와 약 7천여 명의 인구가 계획되어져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자, 이렇게 새롭게 조성되는 공공택지지구지만 이미 기존의 인프라가 잘 갖춰진 선운 1지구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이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위치로 원스톱 인프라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하철 1호선 송정역이 사업지 인근으로 위치를 하고 있어서 광주 동서부권을 이동하는 데 굉장히 용이하고요. KTX, SRT 이용이 가능한 광주 송정역과 광주공항이 사업지와 인접하고 있어 사통팔달 쾌속 교통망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통망이 정말 가장 먼저 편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어떤 장점이 더 있을지 또 기대가 되는데 또 무엇이 있을까요?
네, 당사업지 인근으로는 소촌산업단지, 평동산업단지 1, 2, 3차, 그리고 하남산업단지, 비크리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어 풍부한 배후 수요뿐만 아니라 집주 근접이 매우 우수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개발 호재 또한 있는데요. 금호타이어 이전 개발 추진과 송정 역세권 개발, 그리고 미래차 국가산업단지 개발 예정까지 이 다양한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가 더욱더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끝없는 개발 호재로 이 미래 가치까지 꽉 잡은 그런 단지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선운 2지구 예다음만의 차별화된 포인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저희 단지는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로 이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네.
포베이 판상형의 남향 위주의 배치와 팬트리, 드레스룸 공간 등 이 다양한 수납 공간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조망과 맞통풍에 용이한 큰 창 설계와 다이닝 룸 구조 등 이 영무건설이 선보이는 브랜드 예다음만의 특화 설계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영무건설만의 예다음, 이 예다음만의 이 특별한 점들을 이 주택 곳곳 안에서 이 특화 설계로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 부분은 잠시 뒤에 함께 만나보기로 하고요. 이 마지막 질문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마다 이 다른 부동산 시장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가 소개해드릴 이 선운 2지구 예다음, 특히나 이 광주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이 광주의 부동산 시장 상황은 현재 어떨까요?
네, 최근 수도권뿐만 아니라 광주도 금리 인상이나 원자재값 상승에 따른 고분양가로 인해서 수요자들의 부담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선운 2지구 예다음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선운택지지구의 마지막 일반 분양 단지로서 최근 신규 분양한 타 단지 대비해서 이 합리적인 분양가가 책정될 예정으로 많은 청약 예비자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단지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일반 분양 단지로서 굉장히 많은 청약자분들의 관심이 몰릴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이곳 함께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선운 2지구 예다음 소개해 주실 담당자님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선운 2지구 예다음 세대 내부 안내해드릴 신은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84A 타입 앞에 저희가 서 있는데요. 세대 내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선운 2지구 예다음은요, 전체 554세대 중 466세대 일반 분양 중에 있으며 침실 3개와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수한 맞통풍과 환기에 우수한 구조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모델룸은 이제 확장 옵션형으로 되어 있고요. 유상 옵션 품목과 무상 옵션 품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세대 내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와, 네. 현관 한쪽 벽면이 전체가 거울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신발장 공간인데요. 보시면 굉장히 넉넉한 신발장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또 소화기랑 이제 우산을 넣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예다음에서는 도어가 그냥 가구 도어가 아닌 전신 거울로 시공을 해드려서 또 외출 시에도 옷매무새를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네.
또 밑에도 하부를 띄워드려서 자주 신는 일상화까지 편하게 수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으로는 이제 현관 팬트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시스템 선반과 도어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서 보다 더 부피가 큰 물건들도 편리하게 깔끔하게 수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 함께 보시면요, 이 정말 고급스럽거든요. 이 물건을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생각을 해서 우리 정말 실제로 거주하게 될 분들이 어떻게 물건을 잘 배치할 수 있는지까지 섬세하게 좀 갖춰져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예다음만의 이 꼼꼼함과 섬세함이 담겨져서 이 다른 곳들과는 차별화된 점이 이 현관에서부터 먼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중문입니다. 네, 중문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아, 네, 여기 문이 하나가 있었네요.
네, 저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 중문은 다 아시다시피 소음 차단이나 미세먼지 차단, 또 단열 효과까지 있는데 저희 예다음에서는 특별한 혜택으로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입주하고 나서 이 더해서 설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그런 걱정 없이 특히나 미세먼지도 막을 수 있고 이웃 간의 소음까지 차단할 수 있는 중문을 무료로 시공할 수 있다는 점이 지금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다음은 저희 안쪽에서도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세대 내부로 들어오셨는데요. 저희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 안쪽으로는 안방과 거실, 주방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옆쪽으로는 침실 3번과 2번, 또 뒤쪽으로 공용 욕실 마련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공용 욕실부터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처음으로 보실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저 뒤쪽에 보시면 저희 거울이 장착되어 있는 수납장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안전 가이드 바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욕실 용품을 안전하게 수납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온 가족의 피로를 푸실 수 있는 수납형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욕실을 쭉 보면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아이보리 톤이에요.
네.
들어오면서부터 기분이 확 좋아지는 그런 인테리어 디자인인데요. 또 자재 하나하나가 정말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하더라도 때타지 않고 이 내구성 있게 잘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은 바로 그런 욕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침실 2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침실 3입니다. 네, 보시면 저희 반창을 크게 시공을 해드려서 또 채광 효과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네.
가구 배치까지 용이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옆쪽으로 보시면 매립형 붙박이장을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네.
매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 안의 공간의 활용도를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즘 많은 분들도 인테리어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또 이렇게 선택을 통해서 다양한 인테리어까지 좀 꾸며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또 아이가 없는 집에서는 서재로도 꾸며도 이 바로 현관 앞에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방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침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네. 네, 침실 2 공간입니다. 네, 뭐 옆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저희 각 실에는 실크 벽지랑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는 각 방에 이제 통합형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실크 벽지와 강마루 이 자재 하나만으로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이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구성도 강하고 오랫동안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네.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통합형 조절기, 뭐 환풍부터 뭐 다양한 조절까지 할 수 있으니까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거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네. 거실로 이동하기 전에 저희 숨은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네.
뒤쪽에 보시면 거실 팬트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숨겨진 공간이 여기 있었네요.
네.
네.
그래서 뭐 생활용품이라든지 부피가 큰 물건들도 짜임새 있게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공간 하나만으로도 이 집이 훨씬 더 깔끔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다음은 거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네, 거실입니다. 거실 어떠세요?
거실이 정말 넓어요. 기존의 84제곱미터에서 볼 수 없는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겠지만 여기 소파가 있고 거실 테이블이 있는데도 여기서부터 지금 텔레비전까지의 거리가 상당히 있습니다. 제가 지금 팔을 양옆으로 쫙 벌려도 남을 만큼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네, 넉넉한 시청각 폭도 구현을 해드렸고요. 위에 우물천장 기본으로 시공을 해드려서 보다 더 개방감 있는 거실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앞쪽에 보시면 거실 한쪽 벽면에 대형 아트 월 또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어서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네.
또 거실 측면에 보시면 저희 홈 네트워크 시스템인 월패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 내부를 제어를 편리하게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엘리베이터 호출이나 원격 검침 등 또 해보실 수가 있어서 스마트한 생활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벌써 이 거실에서도 영무건설 예다음에 이 포인트들이 하나씩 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 아트 월이 선택하게 된다면 주방까지도 쭉 이어져 있다는 점이 인테리어 효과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조금 전에 설명해 주실 때 이 우물천장 위쪽에 있는 이 팬, 이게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뒤에 있는 이 에어컨의 공기까지 집안 전체로 순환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에 더해서 요즘 또 이 젊은 분들의 트렌디한 감각을 또 보여주는 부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팬 하나만으로도 집 안에 인테리어 효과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여기에 더해서 뒤쪽으로 보시면 이 통창에 그림까지 그려져 있거든요. 이 단지 전체가 또 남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채광에 더해서 우리 어머님들 또 화초 키우는 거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화초도 기르고 집안에 앉아 있을 때만 해도 이 햇살이 강하게 내리쬐면 너무 기분 좋거든요. 이런 부분까지 모두 다 잡은 거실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만족스러우신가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laughs>
<laughs> 그럼 더 만족스러운 공간인 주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주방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화이트 톤과 우드 톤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서 좀 세련된 주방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너무 멋있어요.
지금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과 벽체 일체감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깨끗하고 좀 내구성 강한 주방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기역자형으로 주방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짧은 동선, 편리한 동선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 이제 예다음만의 특별한 혜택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네. 뭐죠?
예다음에서는 일반 저희 광파 오븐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주방 자체가 동선이 너무 효율적이라서 어머님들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이 분위기마저 정말 이 클래식하고 이 벽면에 있는 엔지니어 타일까지 제가 갖고 싶은 그런 주방입니다.
<laughs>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마련이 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활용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 벽면 쪽 보시면 지금 최신 트렌드인 빌트인 냉장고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뿐만 아니라 위에 상부장과 이제 벽측 측면으로 장식장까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수납 공간까지 넉넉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예다음만의 특화 공간인 다이닝 공간입니다.
네. 오, 아니 주방이 끝이 아니라 다이닝 룸이 또 있었던 건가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6인용 식탁을 놓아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와. 네.
지금 뒤쪽에 보시면 전창을 통해서 또 채광 효과 또 극대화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밖을 보시면서 식사를 좀 하실 수가 있어서 어디 좀 놀러 온 것 같은 <laughs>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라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 불러서 파티를 하고 싶은 그런 공간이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다이닝 공간을 원하신다면 위쪽에 보시면 지금 간접등이랑 고급 식탁등까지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연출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간접등 같은 경우에는 레스토랑 같은 분위기까지 연출해 주는 것 같고, 이 뒤에 있는 큰 통창 덕분에 이 거실부터 이 맞통풍으로 이 주방 전체의 환기까지 문제 없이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 또 놀라시면 안 되고요.
이게 끝이 아니고요?
<laughs> 이 안쪽에 보시면 주방 팬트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네. 네.
식재료라든지 주방 기구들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팬트리가 두 개네요.
아니죠. 현관 팬트리, 거실 팬트리, 주방 팬트리까지 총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정말 여기는 이 물건이 바깥에 나올 수가 없이 이 평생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구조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부의 공간 안방입니다.
와, 담당자님, 설명해 주시기 전에 저만의 이 안방에 대한 좀 느낀 점, 첫인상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말씀해 주세요.
아니, 들어오자마자 느낀 게 시원시원하다, 널찍널찍하다. 이 공간이 정말 넓어요.
맞아요. 굉장히 크고 쾌적한 공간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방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비확장 발코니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네.
홈 가드닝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또 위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간편하게 빨래 건조까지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또 안쪽으로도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파우더장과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파우더장 공간입니다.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좀 고급스럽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장뿐만이 아니라 저희 버튼을 눌러주시면 조명형 거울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네. 네, 이 거울도 되게 감각적이고요. 또 이 높이가 보시면 알겠지만 서서도 메이크업을 할 수도 있고 앉아서 메이크업 할 수 있도록 딱 적당한 위치이기 때문에 나의 좀 취향에 맞춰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뒤쪽에는 유리 도어를 열어보시면요. <laughs> 벽부형 선반이 들어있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짜잔. 네.
네, 창도 크게 나 있어서 의류를 보관하실 때도 쾌적하게 보관을 해보실 수 있고요. 네, 측면에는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 매무새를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의류를 보관할 때 환풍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시청자분들도 아실 것 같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진짜 넓거든요.
네.
넓어서 저라면 여기 가운데에 이 액세서리만 놓을 수 있는 장까지 넣어서 이 나의 스타일과 나의 성향에 맞춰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게 저는 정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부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과는 다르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서 이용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선반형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간단한 수납까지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호텔 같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또 부부 욕실에서는 고객님의 필요에 따라서 비데 일체형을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 깔끔한 아이보리 톤으로 이 모든 자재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있는데요. 이 집 안에서도 마치 놀러 온 것처럼 호텔인 것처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욕실입니다.
네, 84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 어떠셨나요?
네, 저는 쭉 함께 둘러보면서 발견했던 그 숨겨져 있던 세 개의 팬트리 공간이 정말 놀라웠는데요. 우리 실제 생활할 때 그 어떤 물건 하나도 밖에 내보내지 않겠다. 모든 물건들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었던 그런 공간이었고요. 여기에 더해서 제가 더 탐났던 무상 품목들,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하시다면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 유럽의 느낌이 느껴졌던 다이닝 룸 너무 감각적이었거든요. 이 매일 매번 주말마다 친구들 초대해서 파티를 열고 싶을 만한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만족스러운 공간 궁금하시다면 저희 홈페이지에서 참고를 해주시거나 견본 주택으로 내방해 주시면 보다 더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오늘 선운 2지구 예다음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축적된 경험과 기술로 감동과 신뢰를 실현하는 영무건설의 프리미엄 가치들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사통팔달 쾌속 교통망과 자녀를 위한 안심 교육 환경, 여유로운 생활 인프라와 도심 속 건강한 자연환경까지 선운 2지구 예다음만의 특별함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생생주택은 여기까지고요. 생생주택에서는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